안녕하세요. 지난 토요일 이른 새벽 글로벌 시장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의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반면에 미국 시장은 아마존의 7년 만에 분기 적자 발표로 인해서 반도체, 금융 일제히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4.17%의 일제히 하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은 12조 원의 경기부양책 그리고 IT에 대한 제재를 풀어헤친다라는 것으로 일제히 3%, 2%, 3%의 중국 증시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를 잠시 한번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요. 유럽의 증시는 경기가 이렇게 성장이 답보 상태다. 내지는 성장이 정체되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나오는 그러한 것은 지속이 된다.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일제 유럽의 시장은 강세의 모습을 보였고요. 한면에 미국 증시를 이렇게 보면은 미국의 다우존스, 아메리카 시장을 한번 볼까요? 미국 시장 위주로서, 그리고 캐나다, 멕시코 이렇게 특히나 미국의 다우존스는 2.77%, 그리고 나스닥 종합 마이너스 4.17, S&P 500 지수 3.63포인트로 일제히 급락을, 빅테크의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한편 국내 증시는 어떨까? 월요일 시장을 또 봐야 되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언급드려 보았고요. 오늘은 그래핀 국일제지가 이제 시장에서 3년 정도가 지나면서 여전히 저점들이 무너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리를 회귀하지는 아직 않았죠. 오늘 의미 있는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해서 마냥 좋은 것도 아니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개인적으로는 마냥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국일제지의 2021년 이 기간 또는 2022년 이 기간 동안에 대단히 차별화된 선도국, 그래핀의 선도국, 특히나 진입장벽이 대단히 높은 대면적 CVD 그래핀 제조 생산하는 국일 그래핀 자회사를 가진 국일제지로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대단히 나쁘지 않다. 우리가 투자를 진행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한다고 해서 그 기업이 올바른 판단을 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주식을 오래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주식시장에 온갖 트릭들이 난무하기 때문에 경험이 많지 않으시면은 옳고 그름의 그런 판단하는 데가 대단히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저는 제 채널에서 주식 강좌를 통해서 그러한 부분을 25년 이상의 그러한 경험을 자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제가 종종을 언급을 했죠. EM 플러스라고 하는 플레이크 그래핀의 자회사도 아니에요. 스탠더드 그래핀의 파우더 향의 그래핀에 갑자기 2019년도에 투자를 단행을 하면서 뭐 매출 계약을 했다 이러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3,000원대에서 12,000원, 13,000원대까지 갔던, 제가 정도 13,100원인가 정도의 조금 몇백만 원 정도를 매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지나고 나서 알았지만 이곳이 가장 고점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제 스스로도 놀랍습니다. 제가 이 EM 플러스의 네이버 종토방에 딱 그날, 요날, 요 13,000원대, 저는 13,200원인지 100원인지 최고치가 13,250원 했네요. 이때 저는 팔고 떠난다라고 이렇게 제가 댓글을 달아놓은 적이 있습니다. 몇 번 보여드리기도 했던 것으로 영상에서 언급을 이미지를 해서 이렇게 보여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 그 EM 플러스 사명도 바뀌었죠. 과거 3, 4년 전에는 나노메딕스였습니다. 한번 기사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EM 플러스 스탠다드 그래핀의 가치가 없다라는 평가를 받아서 3년 만에 150억 원을 손실했다. 소방차 제조업체 EM플러스가 그래핀 사업을 위해 야심차게 투자한 스탠다드 그래핀 지분을 전액 손실 처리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보유하고 있는 스탠다드 그래핀 증권의 가치가 제로라고 판단한 것이다. 28일, 이게 그저께입니다. 4월 28일 2022년 금융투자업계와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이엔플러스는 지난달 완료한 외부감사 결과 150억 원에 취득한 스탠다드 그래핀 채무증권 전환사채를 전액 평가 손실로 잡으며 장부금액 0원으로 처리했다라고 했습니다. 해당 시비는 이엔플러스가 사명을 바꾸기 전인 나노메딕스 시절 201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핀 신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2019년 7월과 10월 두 차례에 걸쳐 150억 원에 취득한 지분입니다. 당시 회사 측은 대규모 CB 투자를 통해서 비상장사인 스탠다드 그래핀의 대주주 지위를 확보했다라고 밝혔고요. 이해 2019년 3월에 그래핀 코리아에서 이 스탠다드 그래핀의 이정훈 씨가 스탠다드 그래핀 코리아 2019년 3월에 참석을 해서 발표하기까지도 했습니다. 참으로 무섭죠. 그래핀 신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이렇게 150억 원을 취득한 지분이고요. 당시 회사 측은 대규모 CB 투자를 통해 비상장사인 스탠다드 그래핀의 대주주 지위를 확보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제가 종종 여러 번 언급드렸죠. 7년 정도의 대주주가 7번 정도 바뀐 그러한 기업이 갑자기 그 자회사라든지 그런 부분도 아니고 CB를 발행을 해서 파우더향의 스탠다드 그래핀의 대주주 지위를 확보한다. LG나 삼성 이런 곳에서는 이렇지를 못해서 그러는가, 그러한 기업이라고 한다면 말이에요. 그런 생각도 과거에 들었었는데, 이엔플러스는 그래핀 신사업을 진행한다며 스탠다드 그래핀 CB 취득과 함께 투자 3대의 짐 로저스를 사내 이사로 영입을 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죠. 당시 주가도 그래핀과 짐 로저스 관련 소식으로 인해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습니다. 짐 로저스는 또 아난테에 또 뭐 어쩌고 하면서 거의 사기꾼의 수준의 뭐 3대 투자가는 그만두고 그러한 사람이 <laughs> 아닌가도 생각을 들기도 해요. 이내 급등과 급락을 반복했고 코스닥 시장에서 국일제지가 그래핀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주가 폭등세를 연출한 지 얼마 돼 지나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높은 관심을 받았던 신사업과 관련해 대규모의 회사 자금이 손실 처리됐지만 이에 대한 구체적인 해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그래핀과 관련해 이엔플러스 사업 보고서상에 당기 중에 전액 평가 손실로 인식하였습니다라는 문구가 전부입니다. 이와 관련 외부 감사 기관인 삼화회계법인의 취재를 시도했지만 일체의 설명을 내놓지 않고 있고요. 한 회계법인의 회계사는 자본규모 대비 평가 손실 규모가 작지 않아 재무제표 주석상의 구체적인 이유를 기재돼야 하는 사항으로 보인다라며 외부 감사인은 해당 내용에 대해 어떻게 판단했는지, 전환사채 발행회사에 문제가 발생한 것은 아닌지 살펴봐야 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 역시 시비 상환 요청을 통해 원금을 돌려받거나 주식으로 전환을 하지 않고 전액 손실 처리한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대목이라면서 시비 발행사에 중대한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나이스 평가정보에 따르면 울산 중구에 위치한 스탠다드 그래핀은 지난 2월 기준 종업원 20명 미만의 연간 퇴사자 10명으로 퇴사율이 59%에 달하는 그러한 기업이라고 합니다. 비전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연간에 50% 퇴사율이 있을 수는 없겠죠. 우리가 주가가 항상 이 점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한다라고 해서 그 기업이 대단히 좋은 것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 삼성전자가 현재 계속해서 외국인 지분과 기관 투자가가 매도한다라고 해서 물론 지난 금요일에 4% 정도 상승했지만요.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그 기업이 어렵다거나 그러한 상황이 아니고요. 수급의 차이, 누군가는 작전에 의해서 끌어올리고 누군가는 적은 금액으로 매도를 한다. 매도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그 기업이 나빠다라고 하는 것은 꼭 아니다라는 것. 그래서 기업을 선정하고 기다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를 견뎌야 할 것인지는 그 기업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연구하는 데 치중을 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2019년 그래핀 테마주로 뜨거운 관심을 받던 당시 이엔플러스는 미국의 미고라는 미국 수처리 업체 그래핀 필터를 납품하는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2019년 10월 31일 밝혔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실체가 불분명하다는 논란에 휩싸이게 되고 4년간 1,000억 원의 계약 규모를 맺습니다. 계약 규모를 하려면은 EM플러스가 아니고 스탠더드 그래핀이 해야 되겠죠. EM플러스는 그러한 150억 원의 CB를 발행해서 투자를 한 것이고요. 투자한 그러한 기업이 발표할 것이 아니라 스탠더드 그래핀에서 발표를 해야 올바른 이야기가 되겠죠. 당시의 기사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노메딕스, EM플러스의 전신의 회사명입니다. 나노메딕스는 미국의 기업 미고와 셰일가스 오염수 처리를 위해 그래핀 필터 등 수처리 주요 설비에 대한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그리고 이것이 2019년 10월 31일 밝혔고, 나노메딕스 관계자는 미국의 셰일가스를 생산하는 유정은 70만 개에 달한다며 미국에 따르면 미국의 셰일가스 정수시장 규모는 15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2019년 10월 31일에 주가를 한번 볼까요? 2019년에 요 정도가 됐겠네요. 10월 31일, 10월 31일 바로 요것입니다. 가장 높은 고점. 제가 이때 팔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10월 31일이면은 이날이 상한가를 쳤네요. 종가에 상한가를 치고 이길 14%의 갭을 띄어서 고가 23% 상승을 했었네요. 2019년 10월 31일이면 바로 요날에 해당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날입니다. 요날. 거래량이 가장 폭증을 하면서 요날에 해당이 됩니다. 회사의 실적 부진은 장기화가 현재 되어 있고요. EM플러스는 5년 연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 결손금은 890억 원, 매출은 여전히 소방차 관련 사업의 비중이 97.7%에 달아가고 그래핀 매출은 전무하다. 그럴 수밖에 없죠. 파우더 양의 매출을 함에도 불구하고 대면적의 CVD 그래핀도 아니고 EM플러스의 그래핀 사업 관련 주요 내용 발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7월 8일 스탠더드 그래핀의 100억 원 CB 발행을 하고요. 8월 20일 스탠더드 그래핀 50억 원의 CB 추가 투자 결정을 하게 됩니다. 10월 1일에 50억 원 CB 납입 완료가 되고요. 스탠더드 그래핀의 대주주 지위를 확보합니다. 7월 24일 미국 4대 정유업체와 그래핀 필터 공급 논의 중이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러면서 8월 30일 짐 로저스 사내이사로 선임을 합니다. 10월 1일 그래핀 공장 부지 선정 6개월 내 연 4톤 양산 가능을 발표하고요. 2019년 10월 15일 북경차와 그래핀 이용한 경량화 소재 개발 협약. 투자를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엄청난 기사의 내용을 쏟아져 나오고 있죠. 10월 24일 그래핀 전문가 초빙 사업 설명에 짐 로저스가 참석을 합니다. 2020년 2월 24일 2차 전지로 또 눈을 돌려서 차세대 그래핀 배터리 상용화 개발 계획을 발표하고, 6월 20일 액상 그래핀 개발 양산 예고 초도물량 스탠다드 그래핀에 발주한다라고 했고요. 2021년 지난해 12월 28일 그래핀 기반 차세대 2차 전지 개발 성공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3월 18일 올해 그래핀 기반 유인 드론용 2차 전지 개발을 추진합니다. 하는 일이 대단히 많습니다. 수처리, 배터리, 드론. 이엔플러스는 공시를 통해 최근에 또 3월 말 4월 초에 이엔플러스는 공시를 통해 쌍용차의 인수를 적극 검토 중이라고 하면서 또 상한가를 이루게 됩니다. 이때가 되겠죠. 4월 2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날 상한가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얼마까지 상승을 했냐면 6,000원까지를 상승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6,000원 정도, 고점이 5,980원까지를 하고 현재는 또다시 이엔플러스가 3,885원에 해당을 합니다. 또 이엔플러스가 파우더형의 그래핀, 스탠다드 그래핀에 150억을 투자한 이 스탠다드 그래핀은 IBS, 유니스트, CVD의 특허 실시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또 올해 7월 3월 7일 발표합니다. 국내 그래핀 업체 스탠다드 그래핀 대표가 이정훈, 국내 연구진의 특허 기술 실시 계약과 함께 관련 제품 범위와 기술적 역량을 확대를 추진한다라고 했고요. 3월 7일 스탠다드 그래핀 측은 기초과학연구원 IBS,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가 공동 보유한 단결정 금속 포일 및 이의 제조 방법 특허에 대한 통상 실시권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그래핀 제조 방식 중에 CVD 분야의 기틀이 되는 기초기술을 확보하고 관련 분야 경쟁력 확대와 상용화를 촉진하겠다는 목표 아래 추진된 것이다 라고 했고요.
한편 스탠다드 그래핀 지난 10년간 개발한 18개의 플레이크형의 제조 특허, 다수의 그래핀 관련 특허를 바탕으로 자체 제조 공정과 함께 복합소재, 코팅, 배터리, 수처리 등의 분야에서 그래핀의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또 밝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과거 2010년부터 10년간 특허가 100개다, 18개다, 수십 개일지라도 2020년 이후 이 원천 발명을 또는 특허를 진행을 한, 특허 등록한 그러한 사람이나 기업들, 연구소들이 최근에 어떤 연구를 지속되게 하고 또한 굵직한 그러한 학회에서라든지 또는 박람회라든지 이런 곳에서 여전히 지속적인 연구 발표가 진행이 되어야 되겠고요. 특허 발명에 대한 연구소는 어디인지, 연구소장은 누구인지, 원천 발명가는 누구인지 이러한 부분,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은 한 업종에서 20년간 이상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연구 논문을 내면서 이러한 부분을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런 부분을 투자해야 된다 봅니다. 현재는 CVD 그래핀, 그래핀 랩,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핀 랩이 가장 유의미한 성과물을 내면서 진행하는 것 같고요. 그래핀 스퀘어 홍병희 교수의 CVD 논문은 어느 정도 가장 많은 인용도는 하지만 현재 수백억 원의 투자 자금을 받고 진행을 하는데, 저는 여전히 그 부분에 대해서 2020년 이후에 홍 교수의 그런 그래핀 관련 논문이라든지 특허라든지 이런 부분이 응용 분야에 해당하는 그러한 연구 성과에 대한 부분을 제가 거의 확인을 하지 못해서 저는 그래핀 스퀘어에 대한 부분은 대단히 투자 자금을 많이 받아서 연구를 한다 손치더라도 여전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러한 특허에 대한 내용도요, 꼭 살펴봐야 됩니다. 정말로 이 특허의 내용 가치가 유의미한 것인지, 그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연구는 진행되고 있는지 등, 연구는 멈추고 제품 생산에만 관여하는지, 대단히 이 그래핀의 우수한 특허라고 한다라면 그것에 대한 그 기반에 대한 어플리케이션 대한 제품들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러한 적용 가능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연구 가능하는지 이런 부분도 꼼꼼히 살피면서 단지 주가만 이렇게 꿀렁꿀렁 이와 같이 주가만 오래 들어서 이 부분도 상당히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한가 이런 모습이 과연 그렇게 오히려 더 위험스러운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그 영상은 제 영상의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모쪼록 그래핀이든 반도체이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투자하시는 그러한 기업에 대해서 단기적인 주가 상승에만 볼 것이 아니라 물론 단기라고 한다면 뭐 하루 데이 트레이딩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죠. 3월에만 주의하면 됩니다. 감사 의견 거절 그렇게 되면 바로 통보 없이 일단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3월 정도 또는 뭐 횡령배임은 뭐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3월만 제외한다라면 기업을 최소한 연구를 하면서 투자를 진행을 하시는 것이 옳지 않느냐 해서 어제 갑자기 그 그래핀을 찾으면서 연구하다가 이엔플러스 스탠다드 그래핀 투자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가치가 없다는 그런 평가를 이렇게 기사를 보면서 한 번은 다뤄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고 이제 내일부터는 오늘 영상은 이제 5월 1일 5월 달에 투자 잘 진행됐으면 좋겠고 월요일은 미증시 나스닥 폭락에서 출렁거림은 있겠지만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